바꿨더니 그러면은 좀 잘 되네. 예. 글쎄요, 뭐, 그 양파 적색도 좋은데 적색 내려가가 적양파는 뭘 보긴 봐야 여기도 많이 있어요, 있기는 있는데 가격이 조금 그거는 좀 비싸더라고. 아, 이쪽 장에는 요새 참 눈에 잘 안 뜨는 것 같은데 가끔 있어요. 아프리카 살 때는 뭐 거기는 굉장히 잘고 거기 양파가 완전 무공해고 좋죠. 거기는 전부 뭐 고구마도 안에 그 삶아가지고 보면은 전부 자색이에요. 안에 겉은 똑같은데 흰 것도 있고 그런데 삶으면 전부 보라색이에요. 맛도 있고. 아프리카가 참 그립네. 예. 그리고 뭐 또 돈 뭐 많이 주는 그거 가지고는 뭐 어디 택배가 부탁하기 힘들고 <laughs> 돈이 돼야죠.